한농연 하면은 화이팅! 아시겠죠? 한농연! 준비! 전달하세요. 사랑의 풍선을 전달합니다. 자, 체크 잘하세요. 자, 한 번, 두 번 이렇게. 어, 일단은, 이야, 자, 한 번 왔다 갔고요. 자, 한 번 왔다 갔어요. 자, 자, 뒤로 전달, 전달, 전달! 자, 앉아 계신 분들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두 번. 네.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 왔다 갔다 했어요. 자, 자, 세 번째, 이제 세 번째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 마지막! 자, 마지막! 자, 마지막! 안 돼, 안 돼, 한 번 더 해야 돼, 여기는. <laughs> 자, 빨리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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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니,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누가 제일 빨리 들어왔어요? 어, 연습이었어요. 이렇게 합니다. 알겠죠? 어, 내 호루라기 어쨌지? 방금까지 있었는데 호루라기를 내 들고 있다고 어쨌지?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알겠죠? 이제 어떻게 하는지. 네, 이렇게 하더라고요. 빨리 이제 작전 다시 세우고 있더라고요. 어, 네 번, 네 번. 음, 어. 어, 네 번 갔다, 네 번. 여기가 아까 한 번 덜 했어. 여기가 한 번 덜 했어요. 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 번이었어. 내가 확인했어요. 다. 아, 호랑이 찾았다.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찾았다. <laughs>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연습 다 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갔다가 오는 게 한 번이죠, 그죠? 예, 개수를 잘 되는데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가장 빨리 오는 팀을 기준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알겠죠? 네. 요거 다섯 번 할 거예요. 이제 다섯 번. 하는 게 더 늘었어요. 자, 준비. 자, 연습 끝났습니다. 드디어 연습 끝났습니다. 자, 이제 각 군, 각 군의 멋진 사랑의 풍선, 단합의 풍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목소리 안 들리는데. 준비됐나? 준비! 출발! 자, 먼저 들어온지 확인합니다. 자, 한 번, 한 번이에요. 한 번. 다섯 번 해야 돼. 자, 두 번 왔다 갔습니다. 자, 세 번째 가고 있어요. 세 번째.
네. 자, 세 번 지나갔습니다. 세 번, 세 번, 세 번. 거창 세 번이야. 세 번이라고. 자, 네 번. 자, 마지막. 자, 마지막에 순위 정합니다. 순위 정합니다. 자, 합천 일 등. 자, 거창 이 등. 아니, 아니, 거창이에요. 거창이, 거창. 네, 이렇게 갑니다. 거창 이 등, 여기 어디? 함양, 함양 삼 등. 네, 마지막 산청 사 등. 저도 일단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야, 이렇게 순위를 되게 드렸고, 어, 이게 참여상 있나요? 네, 참여상, 참가상. 네, 우와, 근데 풍선은 한 번도 안 돼요. 지금부터 풍선 터뜨리세요. 시작. 네. 어, 알겠습니다. 최고 일 등 합천인데. 아, 아, 늦게 된대. 아, 야, 늦게 된대. 좋은 거 받아가세요. <laughs> 아니, 네, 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합천, 야, 합천, 야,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자, 수고하신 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수고의 박수! 함양, 함양 오세요, 함양. 함양도 이거 받아가세요. 와, 좋겠다, 함양. 이야, 산청은 뭐 받아가는 산청. 아, 다 똑같네, 그럼. <laughs> 어, 합천은 선물 없대요. <laughs> 자, 아, 이렇게 또 우리 체육대회를 통해서 우리 또 한농연, 네, 네 개군, 네, 함께 또 아주 멋진 시간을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거창 오세요, 거창. 네. 합천 줄 거야, 줄 거예요, 합천. 네. <laughs> 큰일 나, 합천 안 주면은 다음에 우리 합천에서 하지 말자. <laughs> 네. 아, 자, 합천 선물. 라면 가져가세요, 합천. <laughs> 세제도 가지고, 야, 합천 세제도 받아가고, 라면도 받아가고, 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자, 노래 모니터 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네. 네, 어, 우리 한농연 네 개 군에서 함께하는, 사 개 군에서 함께하는 거창, 함양, 산청, 합천, 이렇게 또 선물을 드리는 시간, 네, 체육경기 또 함께 했습니다. 와. 자, 어떻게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신 분들 박수와 함성!
자, 이제 잠깐 어, 시간을 활용해서 어, 여러분들 또 노래할 수, 할 수 있으시게 또 이렇게 시간을 또 마련했다고 하시니까 어, 노래를 함께 또 불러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창군에, 거창군에서 우리 어, 회장님 오셨나요? 거창군?
예.
거창군 회장님. 네, 회장, 회장님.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회장님 어디 계세요, 회장님? 아, 밖에 계세요? 자, 그러면 거창군에 나 오늘 스타 되겠다 나오세요. 대표. 아, 거창 다 나오세요. 거창. 거창 앞에 다 나오세요. 무대 앞에. 네, 무대 앞쪽으로 다 나오시고. 음, 거창 다 나오세요. 거창. 자, 대표 선수, 가수. 가수 누구? 누구 하는 사람이 가수예요. <laughs> 네. 노래 평소에 잘하시는 노래 어떻게 소개 한번 하고 소개. 일로 오세요. 중앙에. 딱 이거 화면 화면 딱 보이니까는. 네. 자.
예, 안녕하십니까. 거창에서
음.
내 이름 빼야 되나?
아, 이름 대야지.
거창읍의 양평리 유순옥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시고 거창. 네, 어떤 곡으로 불러주실까 오늘? 음, 꾸해야 되겠요. 그냥 말만 하면 돼요.
한 잔에 가사만 따라하지 뭐.
<laughs> 야, 한 잔에.
한 잔에
야, 한 잔에. 오늘 한 잔 하셨습니까?
두 잔 했어요.
아, 두 잔 했어요. <laughs> 자, 거창에서 함께합니다. 한 잔에 박수 갑니다.
듣기만 듣고 안 해.
신나시는 분들은 나오셔가지고 함께 즐겨주세요. 앉아있지 마시고. 잘 노시는 분 선물 받아갑니다. 한 잔에 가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아하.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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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아싸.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아하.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어예
잘한다. 쏜다. 가자. 헤이 헤이. 월요
이런 원래 먹는 날
먹는 날
하이 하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아싸. 화가 난다.
숙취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목이 한잔 금요일이니까 밤새 어때요?
오예! 한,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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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 세 아이고야 갈 때까지 달려보자.
오늘 밤 너와 내가 달려
한 잔, 아이고 내가 쏜다. 한 잔에 아이고야
박수! 일절만.
또 있나?
이야.